안녕하세요. 토토기술사입니다. 토픽 3월 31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토픽 시작하기 전에 먼저 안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골드 멤버십에 최근 가입하신 분은 저에게 꼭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문자를 주셔야 제가 어떤 분인지 알고 조합 문자를 발송드릴 수 있으니까요. 골드 멤버십에 가입하신 분은 꼭 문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조합기 시스템에 권한을 다 모두 넣어드렸죠. 이것도 안내 계속 드리고 있는데 여기에 회원 가입하시면 이 조합기 멀티나 그 다음 이 배당 확률 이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권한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배당이 몇 퍼센트의 확률로 들어왔는지, 그런 배당을 받은 경기 정보들이 어떤 게 있었고 그 경기의 결과가 어떠했는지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것들을 다 모두 권한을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에서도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. 또 이렇게 공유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감사드리고, 여기 회원분들 많은 또 공유해 주시니까 이걸 통해서도 여러분들 좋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렇게 적중 눌러보시면 KAB 토토뱅크님 이렇게 적중되신 내역도 있고, 또 아쉽게 한폴락 하신 분들도 많이 있으니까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오늘 토픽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토픽은 1번에서부터 31번 경기 5경기인데 너무 적어서 제가 74번 내일 경기 K리그, J리그까지 해서 문자 발송은 이미 드렸고요. 그 다음 이 경기, 나머지 경기는 멤버십 커뮤니티에 공개합니다. 이 멤버십 커뮤니티에서 보실 수 있으신 분들은 커피 후원 멤버십 이상이신 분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에서 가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1번 경기 웨스원더와 에들유나, 웨스원더의 정배이고요. 3위와 2위의 대결입니다. 해외 베팅업체 승이 한 곳, 무승부 두 곳이고 해외 구매율 승 45%였는데 저는 이거 역배로 예측했습니다. 역배인 패, 햄패, 오버. 자, 19번 경기 가시와 우라와, 우라와의 정배이고 17위와 6위의 대결이고요. 해외 베팅업체 세 군데 모두 패로 예측했고, 저는 정배인 패, 햄무, 언더로 예측했는데 무승부 가능성도 좀 보여서 보험에 무승부도 받쳤습니다. 25번 경기 프랑크푸르트와 보훔, 프랑크푸르트의 1.43 낮은 배당으로 정배가 들어왔고 6위와 14위의 대결이고요. 해외 베팅업체 네 군데 모두 승을 예측했는데 저는 이거 조금 이변으로 예측을 했습니다.
무승부로 예측을 했는데 상대 전적의 보험이 나쁘지 않고 또 최근 흐름을 보면 보험이 조금 더 나은 것으로 판단이 돼서 무승부로 예측을 했습니다. 무, 햄페, 오버. 28번 마요르카와 오사수나 2.75 배당, 굉장히 무승부 배당에 2.75 배당이 나왔고요. 11위와 9위의 대결이고 해외 베팅업체도 무가 둘, 승이 한 곳, 패가 한 곳이었고요. 해외 구매율 승 45%였는데 저는 이것도 무승부로 예측했습니다. 무, 햄페, 언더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2.75 배당이 과연 몇 프로 정도나 나오는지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제가 권한을 모두 넣어드렸다고 했죠. 자, 여기에서 배당 확률을 클릭하시면 됩니다. 배당 확률을 클릭하고 축구만 보고 싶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축구만 남겨놓고 한 다음에 지금 마요르카 오사수나 2.75 배당 이걸 클릭하게 되면 지금 축구 동일 종목일 때 약 31%고 동일 조건 무승부일 때는 40%, 40%면은 굉장히 높은 확률로 보입니다. 그래서 어떤 경기들이 있었는지 한번 보면요. 자, 무승부 2.75일 때 아까 40%가 나왔고, 그래서 이렇게 2.75에 파란색이 칠해진 것들이 경기에 적중이 된 거다라고 보시면 되니까요. 이걸 통해서 많은 또 정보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또 기능 좀 소개해 드렸고요. 31번 경기 마르세유와 몽펠리에, 마르세유의 1.33 낮은 배당 정배당 들어왔고 2위와 11위의 대결입니다. 해외 베팅업체 승이 3곳, 무승부 한 곳이고 저도 승, 햄무, 오버로 예측했습니다. 이거 다음 경기인데요. 토요일날 웰링피닉과 멜버빅토, 웰링피닉의 정배고 5위와 12위의 대결이고 해외 베팅업체 승 3곳인데 전 역배로 이변으로 예측했습니다. 패, 햄패, 오버. 95번 경기 FC 안양과 충남 아산, FC 안양이 정배고 3위와 10위의 대결입니다. 해외 베팅업체 세 군데 모두 승을 예측했고요. 저도 승, 햄무, 언더. 98번 경기 요코FC와 후쿠오카, 후쿠오카의 정배고요. 18위와 4위의 대결입니다. 해외 베팅업체는 패가 둘, 무승부 한 곳이고 저는 무승부, 핸승, 언더로 예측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과 내일 경기 약 7경기 정도 공개 영상으로, 8경기네요. 공개 영상으로 찍어드리고 나머지 정보는 멤버십 커뮤니티에 올리겠습니다. 그리고 문자 발송은 이미 드렸습니다. 저에게 혹시나 문자 발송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안내 보시고 신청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보시고 신청 주시고요. 주신 다음에 꼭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적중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